그렇죠, 클로에님. 세상에 두려울 게 없습니다. 왜? 세상에 나타나는 모든 것이 무엇에 의존해 비로소 나타날 수 있어요? 나에 의존해 나타날 수 있어요. 나에 의존해 나타날 수 있어요. SHP님이 그 나가 보는 나인가요? 물어보셨는데요. 주시자를 말씀하시는 거죠? 네, 일단 주시자입니다. 그리고 주시자는 그것 너머의 영역으로부터 주시되는 동일한 대상이기도 해요. 우리가 체험적으로 대상할 수 있는, 대상적으로 체험할 수 있는 주시자라는 것은 사실은 개마저도 대상이에요. 개마저도 대상. 근데 이거는 또 다른 어떤 이제 수행이 필요하기 때문에 지금은 이 정도만 말씀드리려고요. 이 정도만. 자, 나에 의존해서만 존재할 수 있는 것을 왜 두려워하고 있는 거지? 스스로에게 자문을 하다 보면은 허용이 일어나기 시작합니다. 스스로에 대한 온전한 허용이. 그렇죠. 나라는 관념을 확실히 알아야 됩니다. 자, 이 허용의 마음이 자기 자신, 개인으로서의 자기 자신, 그 다음에 또 뭡니까? 상대방을 향해 또 움직이기 시작해요. 자, 이때 나와 상대방 모두를 허용하면서 품어안는 힘이 생깁니다. 이게 우리의 본질인 온전한 허용, 사랑이에요. 사랑이에요. 자, 여러분. 이 사랑이 드러난다면 이제 스킬을 연마하시면 됩니다. 근데 어떤 스킬일까요? 어린아이 열어주면서 가장 좋은 곳으로 함께 걸어가주는 스킬이에요. 자, 그러나 먼저 온전한 허용이 필요하다는 사실을 잊으시면 안 돼요. 스킬을 연마해서 무언가 현실을 바꿔보고 뭐 관계를 개선해보겠다라는 것은 이제 사상누각이에요. 기반이 없는 모래 위에 그 성을 쌓는 것과 똑같습니다. 누각을 짓는 것과 똑같아요. 똑같아요. 오늘 이야기가 단순히 어떤 이제 심리학적인 부분들을 갖다가 이야기를 하는 게 아니고요. 자, 이게 그 코어관념 루시딩에서 중점적으로 다루는 테마이기도 해요. 지난 관념 분석반에서도 다루는 테마고. 네, 그렇죠. 통로로 사용되는 걸 같이 봐주는 느낌이 있을 거예요. 우리 채륜이 좋습니다. 온전한 허용이 우리의 본질이며 그것이 드러나는 한 모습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여러분, 보통 우리가 이렇게 생각하잖아요. 어떤 상황에서 사랑할 때 좀 나는 힘든 사랑을 하고 있어. 그럼 이걸 개선을 해야겠어. 뭐에 초점이 꽂히죠? 스킬. 내가 스킬이 부족해서 뭔가 이런 상황이 나타났을 것 같아. 이런 어떤 착각들이 있습니다. 그러나 스킬이 문제인 게 아니에요. 스킬이 문제인 게 아니에요. 근본적인 부분을 보셔야 돼요. 존재 상태의 문제예요. 존재 상태라는 건 뭡니까? 나는 이것이다로 규정되어 있는 자기 자신의 관념 규정 상태의 문제라는 거예요. 관념 규정 상태의 문제라는 거예요. 온전한 허용을 표현하는 단어가 사랑이에요. 온전한 허용을 표현하는 단어가 사랑이에요. 그리고 아까 앞에서 이제 이미 말을 했던 부분인데 아마 좀 늦게 들어오셨었나요? 나중에 이 영상 풀 영상이 올라가면은 다시 한번 들어보시면 될 것 같아요. 알듯 말듯. 근데 그렇게 하면서 이제 앎이라는 거는 점점 점점 드러나는 것이죠. 점점 드러나는 것이죠. 우리가 오늘 대화에서 기억해야 할 것들은요, 우리 안에 어이없게도 행복해지는 걸 두려워하는 아이가 있다. 행복해지는 것 자체를 두려워하는 아이가 있다. 이유는 뭐냐? 스스로를 행복해지면 안 되는 존재라고 규정하고 있는 어떤 아이가 있다. 어떤 아이가 있다. 이 아이를 만나셔야 됩니다, 여러분. 그렇지 않으면 우리의 사랑은요, 항상 어떤 조건, 기준들을 만들어 놓고 그것에 짜맞추어가는 어떤 그런 무거운 사랑을 할 수밖에 없어요. 허덕대는 사랑을. 허덕대는 사랑을 할 수밖에 없습니다. 이게 뭐다? 이 아이는 왜 자기 자신을 그러니까 행복하면 안 되라고 규정을 하는가? 이유가 뭔가? 본질적으로 고통을 당해야만 존재가 유지된다라는 부정성의 속성을 표현하는 관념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 존재 자체가 고통을 통해서만 유지될 수 있기 때문에 그래요. 유지될 수 있기 때문에 그래요. 다니엘라님이 수도원에서 왜 환속했냐고요? 글쎄요. 수도원에서 제가 목표로 두었던 바를 다 살았죠. 그렇기 때문에 나오게 된 겁니다. 또 2년이 흘러가지고. 단순하게 어떻게 말하긴 좀 그렇지만 이게 가장 맞는 이야기인 것 같아요. 수도원에서 저 자신을 만나게 했던 그 인연, 그것들이 이루어졌기 때문에 다시 이제 사회로 나온 거죠. 사회로 나온 거죠. 격렬군이 이원성이었구나. 그래요. 네, 맞아요. 근원적인 이원성으로부터 나타나는 관념 형태가 이러한 부정적인 형태의 관념들입니다. 이거는 저희 코어관념 루시딩에서 아예 그냥 각 잡고 공부를 하는데 많이 힘들어하세요. 이 부분 공부할 때. 공부하시는 분들이 많이 힘들어하세요. 왜냐하면 이 관념에 대해서 마주 대하는 것 자체만으로도 힘들어하세요. 이 자체가 저항이에요. 저항이에요. 이 관념이 있다라는 사실을 아는 것 자체를 힘들어하시고 마주 대하는 것 자체를 힘들어하세요. 어마어마한 저항들 발생해요. 그리고 어떻게 해서든지 자기가 살아남으려면은 이 공부를 갖다가 끝까지 이어가게 하면 안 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또 현실에서의 어떤 연막들이 펼쳐지고 조금 고단해지죠. 고단해지죠. 얘네들이 코어 관념인 거예요. 그러니까 이 깊은 곳에 있는 어떤 그 관념들이 탄생하는 체계가 있습니다. 필연적으로 일종의 체계가 있는데 그것이 이제 코어 관념이 되는 거예요. 코어 관념. 가장 중심적인 관념. 결국 이원성의 분리감으로부터 출발하게 되는 그 관념이 분화된 체계가 있습니다. 근데 이건 너무나 방대한 그거라 지금 이렇게 뭐 말씀드리지 못하죠. 그렇죠? <clears throat> 어찌됐든. 자, 여러분들, 특히 이제 카페 계시는 분들의 경우에 관념 분석에 대해서 많이들 궁금해 하시니까 관념 분석이란 뭐 이런 것입니다 라고 이제 조금 조금씩 조금 더 드러내고 있는데, 이게 예전부터 그래요. 관념 분석을 어떻게 어떻게 하는 겁니다 라고 똑부러지게 일반화시켜서 제시하는 거를 저희는 경계하고 있어요. 이유는 뭐냐면 개개인이 다 달라서 그래요. 개개인이 다 달라서. 개개인이 다 다르기 때문에 반드시 꼼꼼한 점검도 필요하고 어떤 동반이 필요해요. 그래서 카페를 통해 가지고 공개할 수 있는 부분까지는 공개를 하고 나머지 부분은 수업에서 하는 거죠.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각 잡고 이것을 파보겠다 하고 이렇게 시도하셨던, 관념 분석반을 수강하셨던 많은 분들 버거워하시긴 해요. 버거워하시긴 해요. 근데 그게 뭐냐면 그만큼 깊은 곳에 있는 어떤 자기 자신의 진실을 만나게 됐을 때 나타난 현상이죠. 자기 자신의 진실을 만나게 됐을 때.
킹크 책 재밌죠? 정신세계사에서 나온 거. <laughs> 너를 사랑해. 그리고 너도 나를 사랑해. 그런데 네가 나를 사랑한다면은 너는 내가 안도감을 느낄 수 있도록 이러이러한 모습으로 나를 사랑해줘야 해. 라는 이 마음의 깊은 곳에 도사리고 있는 관념들을 간략하게 살펴봤습니다. 그런데 이건 문제는 지금 오늘 다룬 이 관념 형태들은요, 사실 일반화시킨 거예요. 어떻게? 지나치게. 지나치게 일반화시킨 거예요. 이거를 개개인한테 적용하면 다 달라져요. 디테일들이 다 달라져요. 그런데 이 관념이들이 작용하고 있는 거예요. 굵직굵직한 어떤 그 하나의 터미널로서. 터미널로서. 지금 채팅창에 다니엘라님이 지금 수도 성소자라고 말씀하셨죠? 축하드리고요. 그 성소 가슴속 깊이 간직하면서 그 길을 걸어가시길 바라고요. 어떤 기준으로 수도회를 선택하면 좋을지 누누이 말씀드립니다만 그 기준은 딱 한 개예요. 내가 나의 신앙이라는 것 안에서 배타적으로 함몰돼서 살아가지 않는다면은, 수도회를 선택할 때도 나를 가장 사랑에 차고 자비로운 사람으로 만들어주는 수도회 공동체를 선택하세요. 나를 가장 자비로운 사람으로 만들어줄 수 있는 수도회, 그리고 수도회 내에서 또 공동체들마다 또 다 다르니까 그것을 선택하시기를 추천해드려요. 조언이라면 조언이죠. 그런데 착각하면 안 됩니다. 나를 가장 자비롭게 만드는 공동체 수도회라고 해가지고 가장 편한 데를 이야기하는 게 아니에요. <laughs> 가장 편한 데를 이야기하는 게 아니에요. 이영성님이 존재와 인식의 근원적 동일성이라는 개념에 대해 누군가를 미워하는 사람에 대한 감정이 개인적 자아에 근거한 인식에서 비롯된 것으로 여겨지는데 주시자 수행과 같은 인식 범위의 확장을 따른 존재의 확장을 통해 미움의 감정이 수그러들거나 사라지는 것도 가능하다고 볼 수 있나요? 네, 가능합니다. 가능합니다. 그런데 이게 조금 더 깊이 들어가면 어떻게 되는 거냐면요. 개인적 자아에 근거한 이제 인식이라는 그 부분 있잖아요. 인식이라는 그 부분이 있잖아요. 그렇다면 이제 개인적 자아라는 것은 어디에 뿌리를 두고 있는가? 어디에 뿌리를 두고 있는가? 여기까지 추적해 들어가실 수 있으시면 수행이 깊어져요. 수행이 아주 도움이 돼요. 아주 도움이 돼요.
그 개인적 자아의 지금 이 순간 개인적 자아를 투영해내고 있는 그 뿌리, 이 개인적 자아를 형성하고 있는 그것들마저도 사실 이제 관념이거든요. 개아라는 관념을 형성하게 만드는 관념들, 어디에 뿌리를 두고 있느냐, 그것을 갖다 찾아 들어가는 걸 한번 추천드릴게요. 추천드릴게요. 루시의 눈물님이 결론이 뭔지 모르겠어요. 자, 결론이 그겁니다. 일단 오늘 주제의 결론은 이러이러한 관념이들이 내 의식의 심연에 존재한다라는 것을 알아보는 데 있어요. 이러이러한 존재들이, 이 관념들이 내 의식의 깊은 곳에 도사리고 있음을 알아보는 데 있어요. 알아보고 허용 작업을 하는 거죠. 그 대상을 허용하는 거죠. 허용이라는 건 사랑이고, 자, 그 다음에 여기에 더해가지고 보다 깊은 이제 사유수행이 또 가능합니다. 자, 그게 뭔가 어떤 조건이라는 것은 나를 갖다가 좌지우지하는 뭐가 아니다. 나를 쥐고 흔들 수 있는 뭐가 아니라 오히려 이 조건이라는 것들이 나의 의존에서만 나타날 수 있다라는 사실을 깊이 깊이 관해보는 겁니다. 물론 여기서 말하는 나라는 거는 보편적인 존재 나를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보편적인 존재의 감각으로서의 나를 말하는 거예요. 몸으로서의 나를, 단순히 개인의 느낌을 이야기를 하는 건 아닙니다. 자, 이 부분에 있어서 헷갈리지 마시길 바래요, 여러분. 헷갈리지 마시길 바래요. 법사가 <laughs> 킹크 뭐 표지가 뭐 취향이라 그랬지? 표지가 좀 많이 파격적이었죠? <laughs> 플리니가 그걸 깨닫고 이해할 때 한켠에서 아쉬워하는 존재가 느껴져요. 바로 이거예요. 바로 이거예요. 수많은 관념이들은 자기 자신들의 생존이 최우선입니다. 자기 자신들의 나를 지키고자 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 가지 양가 감정들이 동시에 느껴지기도 하죠. 멋집니다. 루시의 눈물님, 다 와라. 나를 통해 너를 나타내라. 그거예요. 이 자세 아주 좋아요. 관념과의 동일시가 너무 강해요. 너무 강해서 다행인 겁니다. 관념과의 동일시가 강하지 않다면 지금 이 순간 이하님이 체험하시는 지금 이 순간 자체가 나타날 수가 없어요. 관념과의 동일시가 너무 강해서 탈이기도 하지만 다행이기도 하죠. 그래야 이 세상이 있는 거니까. 관념과의 동일시가 강해요. 강해요.
그거 표지 만들 때 원래 그 표지 거기 정신세계사 편집자님한테 들었던 건데 조금 더 파격적인 그 일러스트를 기획을 했었는데, 그랬다간 좀 너무 심할 것 같다 그런 의견들이 있어가지고 좀 이제 그 중간 정도로 하신 거래요. 중간 정도로. 정신세계사요. 멋진 출판사죠. 정신세계와 관련된 서적들 전문 출판사입니다. 나를 함부로 해치는 사람들, 예. 예를 들어 물리적으로 폭력을 행사하다든가 그런 경우는 어떤 시선으로 보아야 하나요? 나 자신을 사랑한다면 방어해야 하지 않나요? 당연하죠. 자, 여러분 이거 착각하지 마세요. 누가 나를 때린다면 피하세요. 막을 수 있다면 막으세요. 그래도 요놈이 정신 못 차릴 것 같다 그러면 제압하세요. 당하고 살라는 얘기 아니에요. 당하고 살라는 얘기 아니에요. 당하고 살라는 얘기 아닙니다. <laughs> 당하고 살라는 얘기 아니에요. 자, 그런데 문제는 뭐냐면은 어떤 상황을 대하든지 간에 이 상황이 이렇게 나타나는 데는 반드시 이유가 있다라는 사실을 아시라는 거예요. 아시라는 거예요. 그것을 갖다가 내가 진정으로 체득하게 될 때 그때그때 알맞은 행동이 일어나게 될 것입니다. 알맞은 처신이 일어나게 될 것이에요. 그럼 그 처신을 따르시면 돼요. 밀로장. 누누이 말씀드립니다만 맞고 살라는 얘기 아니에요. 맞고 살라는 얘기 아니에요. 당하고 살라는 얘기 아니에요. 그 상황을 바라보는 관점 자체의 변화를, 근본적인 변화를 말씀드리는 거지 어떤 상황에서 바보같이 당하고 있어라 그런 얘기 절대 아니니까 오해하시면 안 돼요. 아셨죠? 오해하시면 안 돼요. 이영성님 좋습니다. 의식성찰 작업을 수행해보면서 찾아낸 뿌리와 그 지금까지 누적된 영향들을 인지했는데 이것으론 허용 내지 놓아버림 혹은 받아들임의 작업으로 넘어가지 못하는 것 같았습니다. 이게 이제 어떤 이제 그 한계이기는 하죠. 사실 현대심리학에서 사용하는 인지행동 치료도 그렇고 이렇게 대부분 보면은 원인의 원인을 찾아 들어가서 어떤 이제 그 원인의 원인을 계속 찾아서 최종적인 원인이라는 것하고 뭐 어떻게 뭐 해결을 보자 이런 식으로 이제 막 들어가는 건데, 사실 이게 전체성의 세상이기 때문에 원인의 원인을 찾아 들어가서 끝이 없어요. 끝이 없어요. 그렇다면 뭐가 필요한가? 이 세상이 생겨나는 모습을 전체적으로 인지할 수 있고 조망하는 어떤 관점이 필요하죠. 근데 그것을 하려면 비이원적인 그 관점이 각성되어야 돼요, 사실. 그래서 이 비이원 공부가 어떤 심리학의 완성이기도 하죠, 사실. 심리학적인 어떤 치료법들 완성이기도 하죠. 허용 내지 뭐 받아들임 작업, 자, 이런 부분에 대해서도 계속해서 이제 꾸준히 컨텐츠를 만들어가지고 한번 다뤄볼게요, 여러분. 컨텐츠를 만들어가지고. 예, 비니, 예. 호구되면 안 돼요. 안 된다라기보다 누구는 뭐 호구되고 싶어서 되겠습니까? 그죠? 대부분 이제 우리가 호구됐을 때는 내가 호구됐었다라는 사실을 모르고 나중에 알아채죠. 아, 내가 호구였구나. 그렇죠? 그렇죠? 자, 중요한 건 뭐냐면은, 아이고. 나타나는 모든 것을 있는 그대로 인정하고 허용해주고 감싸주는 마음이라는 거는 그 삶 안에서 어떤 적극적인 대처를 제한하는 무언가가 돼서는 안 돼요. 오히려 자유롭게 만드는 거지. 오히려. 관념 분석과 관점의 변화로는 충분하지 않다는 점을 종종 느끼면서 타인의 도움이나 관계적 지원이 필요하다고 생각이 되었습니다. 이러한 상황에서는 어떠한 도움을 추가적으로 해볼 수 있을까요? 글쎄요, 이게 사람마다 다르기 때문에 어떤 부분이 필요하다라고 똑부러지게 지금 말씀을 드리지는 못하겠네요. 나중에 기회가 된다면은 뭐 개인적으로 한번 뵀으면 좋겠어요. 어떤 부분에 있어서 그런 것들을 못 느끼고 계시는지 제가 지금 알 수가 없기 때문에 그렇죠. 예? 그리고 관념 분석이라는 거는 가장 깊은 수준까지 들어가면은 말 그대로 토탈 패키지 수행이 돼요. 토탈 패키지 수행이라고 볼 수 있어요. 호구짓하고 나중에 알았죠. 그렇죠. 호구라는 사실을 내가 알았을 때쯤이면은 나는 이미 호구를 당한 거죠. 그러니까 호구됐다 느끼겠죠. 자, 그럼 그것도 뭐예요? 문제는 없죠. 내가 호구된 것도 문제는 없죠. 왜? 호구가 됐으니까 내가 호구당하고 있다는 사실을 몰랐으니까 지금 내가 호구됐구나라는 걸 알아챌 수 있는 거고, 그거를 미리 알아챌 수 있었으면은 나는 호구된 게 아니겠죠. 자, 그렇다면 상황 자체는 아무런 문제가 없다는 <laughs> 겁니다. 관점을 조금만 바꿔보세요. 그 이후에 또 다른 어떤 관점이 열리기 시작할 거예요. 또 다른 관점.
그렇죠. 호구가 되어도 그것조차 어떤 관념을 일깨우거나 유지시키는 이벤트였던 것 같아요. 알아차리면 안 겪게 되고요. 자, 모든 것의 이치는 자기 자신의 역할을 완수를 하면은 변하게 되는 것입니다. 자기 자신의 역할. 모든 것들이 자기 자신의 역할이 있어요. 나타난 모든 것들이. 그 역할을 다하게 되면 이제 그 형태가 변하게 되죠. 이것이 원리죠. 이것이 원리죠. 신체 변형이나 초인들의 세계에 나온 신비한 능력 같은 거 수행하면은 사실 누구나 가능합니다. 개개인이 가지고 있는 어떤 정묘 영역의 그 예민함 그런 거에 차이는 있겠지만 누구나 가능해요. 근데 문제는 뭐냐면 그러한 어떤 초인적인 능력들 자체가 아무런 의미가 없어요. 어차피 환이에요. 똑같이. 이것도 환이고 저것도 환이고, 자, 꿈속에서 조금 더 빨간색 환을 보느냐, 조금 더 누런색 환을 보느냐의 차이일 뿐이에요. 그런 것들에 연연하지 않으시기를 바래요. 그냥 호기심 정도로만, 호기심 정도로만. 그렇게 마음 공부하는데 크게 도움은 되지 않는다라는 사실을 말씀드리고 싶어요. 아, 반지가 떨어졌다라는 걸 아셨군요. 소리만 들어도. <laughs> 케인주님이 중요한 거 질문하신 것 같아요. 깨어난다면 현실적인 어려움이 해결되나요? 돈 때문에 어려움이 현실적으로 풀리나요? 인간관계 어려움이 해소되나요? 자, 깨어남이라는 것을 무엇으로 정의를 하느냐에 따라서 다르겠죠. 그래서 저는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어요. 석가모니도 21세기 지금 현대 이 시대로 오시면은 당장 다음 달 카드값을 고민하셔야 돼요. 예수님도 마찬가지겠죠? 예수님도 마찬가지겠죠. 깨달음의 차원과 세속의 차원을 분리하지 마시고 그 양쪽 차원을 모두 품어안는 어떤 그런 힘을 키워가세요. 그게 지금 현대를 살아가는 사람들에게 가장 필요한 형태의 마음 공부이자 또 수행이겠죠.